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수업 준비하기 전에 짤막하게 영상 한번 촬영해보고 수업 준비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원래 저는 수업 도중에 전화를 잘 받지 않아요. 수업 중에 학부모님이 전화해도 전화 잘 받지 않고요. 더더군다나 모르는 전화가 오면 더욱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엊그저께는 아이들의 진로 체험학습도 있어서 아이들이 늦게 오는 경우도 좀 있었고 감기로 인해서 결석자들도 많아서 좀 강의실이 한가하고 수업이 좀 많이 널널했어요. 좀처럼 전화를 받지 않는데 어, 엊그저께 전화 한 통이 와서 너무 한가해서 그 전화를 받았어요. 얘들아 미안해, 잠깐 전화 한 통화만 할게 하고 그 전화를 받았는데 어, 좀 당황한 전화였습니다. 아, 제가 공부방 하기 전에는 맨 처음에 엄마표로 영어를 시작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문화센터에 가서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 여기 문화센터 센터장님이 다른 문화센터 소개해서 또 그 문화센터 다니게 되고, 또 여기 센터장님이 다른 문화센터 소개해가지고 그 문화센터를 다니, 다니게 되었거든요. 한 삼 년 정도 문화센터 강사를 했던 것 같아요. 저희 둘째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는 걸 계기로 해서 모든 문화센터를 접고 제가 공부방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방 초창기 멤버들은 그동안 제가 수업했던 문화센터 학부형님이 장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공부방까지 픽업을 해주셔서 저희 공부방 초창기 멤버는 이렇게 문화센터 학부형님과 학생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죠. 한 칠 년 시간이 흘렀나요? 팔 년 시간이 흘렀나요? 어, 엊그저께 전화가 왔는데 홈플러스에서 스카웃 제의를 들어온 거예요. 오 세, 육 세, 칠 세 하고 초등학교 저학년의 대상의 강사를 찾는데, 강사를 찾고 있는 와중에 우연히 저를 알게 되어서 저를 스카웃 제의를 하는 그런 전화였거든요. 홈플러스에서 스카웃 제의를 하는 전화를 받으니까 옛날, 옛날 생각이 나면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참 그때가 재밌었구나. 문화센터 수업은 수업 준비가 정말 완벽해야 되고요. 철저하고 오류가 없어야 합니다. 어린 나이의 아이들을 앞에 앉히고 뒤에 학부모님을 모시고 함께 수업을 하기 때문에 내가 아이가 열 명일지라도 뒤에 앉아 계신 학부모님까지 합치면 스무 명을 데리고 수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시행착오가 있어서는 안 되고 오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영어 동화 구연은 어린 나이 아이들을 데리고 수업을 하고 책에 있는 배경을 다 세팅을 한 다음에 책 속에 있는 주인공처럼 내 앞에 수업하는 어린 아이들이 책 속에 있는 주인공이 된 것처럼 책 속의 내용을 retelling story 하면서 액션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떤 책 주제에 따라서 내가 아이들을 잡으러 가거나 내가 아이들에게 같이 어울려서 춤추고 놀아주거나 이런 경우가 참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동화책이 We are going on a bear hunt가 된다면 마치 내가 곰이 된 것처럼 아이들을 잡으러 다니는 거죠. 이렇게 뛰어다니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고 그 많은 도구들을 제가 직접 그 전에 미리 제작을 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면을 쓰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복장을 하고 그 책 속에 있는 내용을 retelling story로 아이들과 함께 액션을 하거든요. 이런 연극을 하면서 아, 어, 아이들과 함께하고 추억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수업 준비가 많았고 또 책 속에 있는 내용의 그런 교구들을 제가 일일이 다 제작을 해야 됐기 때문에 수업 준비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리고 그 많은 교구들을 가지고 멀리 있는 문화센터에까지 어, 이동하는 것도 차 없는 저로서는 많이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참 재밌었고 즐거운 추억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엊그저께 문화센터에서 스카웃 제의를 받았을 때 아, 옛 생각이 나면서 그립더라고요. 한 오 년 전만? <laughs> 한 칠 년 전만? 어, 아니면 오 년 전만 이런 스카웃 제의를 받았다면 제가 또 그때 흔쾌히 또 승낙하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워낙 공부방에 제가 책임져야 하는 아이들도 많고 또 제가 나이를 먹은 관계로 책 속에 있는 retelling story를 구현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뛰어다니고 아이들과 함께 기어다니고 아이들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는 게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정중히 거절을 했지만 많이 아쉬웠습니다. 옛 생각을 하면서 그날 하루는 무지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 먼 훗날 시간이 지났을 때 내가 그때를 돌아보니까 아 그래 그때가 좋았었지. 아 그때 내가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춤추고 노래하고 아이들과 카드 놀이하고 오락하고 게임하고 retelling story 하면서 아이들을 잡으러 다니고 아이들과 엄마와 함께 동그랗게 손잡고 율동하면서 즐겁게 지냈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그날 하루는 참 행복했습니다. 다시는 그때의 시절로 돌아갈 수 없겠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오 년만 젊었으면, <laughs> 아, 칠 년만 젊었으면 내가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 아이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놀이하면서 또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지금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내가 책임져야 할 아이들도 점차 많아졌고, 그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고 그 아이들로 인해서 내가 울고 웃기도 하고 또 나름 보람찬 하루를 보내기도 하고 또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이런 산전수전을 겪지만, 이 또한 또 시간이 지나가고 십 년 뒤면 또 오늘을 회상하면서 그때가 좋았었지라는 그날을 위해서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시고 아이들과 함께 발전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의 에너지 불러일으키는 화이팅 해주면서 우리 오늘 하루도 힘내보자고요. 준비되셨나요? 오늘 또 화이팅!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